손흥민 선수는 지난 이십 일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이십오 리그컵 팔 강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후반 사십삼 분에 결승골을 터뜨렸습니다. 이 골은 단순한 득점이 아니라
팀의 승리를 이끌어낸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왼쪽 측면에서 코너킥을 차며 그 볼이 직접 골로 연결되는 환상적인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이 경기는 매우 치열한 접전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삼 대 이로 앞선 상황에서 손흥민의 코너킥 골이 터지며 사 대 삼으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경기 내내 손흥민은 빠른 스피드와 뛰어난 드리블로 상대 수비를 괴롭혔고 그의 플레이는 팀의 사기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경기에서 단순히 골을 넣는 것에 그치지 않고 팀의 공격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패스와 움직임은 동료 선수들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하였고 팀의 전체적인 경기력 향상에 기여했습니다. 이러한 활약 덕분에 토트넘은 이에프엘 카라바오컵 사 강 진출이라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업티비 채널 리스트입니다. 업티비 접속 화면입니다. 해외 축구, 야구, 농구 모두 무료로 시청 가능한 곳 업티비 알려드립니다. 로그인 없이 편안하게 이용하세요.